안녕하세요. 미니다람쥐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거 바뀌었죠? 네, 방금 난 소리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음, 꼬꼬마님하고 다이소를 갔다 왔어요. <laughs> 지금 미니러브 이노님이 있어가지고 이거 코팅지 그리고 여기 밑에 포장지 바꿀 거예요. 네. 잠시만요. 네, 죄송합니다. 네, 이거 코팅지 샀고요. 이거는 제가 손글씨로 쓴 거예요. 글씨가 이상하죠? 그리고 이거 이거 샀어요. 이거 유리판 아래다가 깔으려고 이거 산 거고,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? 이렇게 어떻게요? 그리고 이렇게 샀거든요. 일단 오마이봉, 오마이봉 다이소에서 다섯 개에 천오백 원으로 팔고요. 이거 샀고, 그리고 디자인 봉투 오백 원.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. 다, 전부 다. 그리고 제가 교환 앨범을 찾아요. 한번 투명 지퍼백 이만큼. 이건 덤 넣을 때 사용할 수 있겠더라고요. 음, 약 세로는 약 팔 센티미터, 가로는 약 십일 센티미터. 네, 이렇게 샀습니다. 어, 나머지들은 제 물품이고요. 빼빼로는 아니에요. 이렇게 지금까지 다이소 후기였습니다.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